자, 이천십사 년 고이 모의고사 구월 이십사 번 문제. 원래 일치 문제인데, 어, 이거는 사실 일치 문제는 일치 문제로 또 내든지 아니면 어법으로 내든지 뭐 두 가지밖에 보통 낼 수가 없지. 자, 그래서 어, 요걸 같은 경우는 근데 일치 문제로 또 나올 수도 있을지도 몰라서 혹시나 싶어서 선생님이 한번 해본다. 그리고 선생님이 파란색으로 형광펜을 친 부분은 어휘니까, 아니, 어법이니까 하면서 어, 좀 정리를 하도록 하자. 그냥 별 한 개만 주고 갈게. 어, 한번 이 할 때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공부를 하자. Short-horned lizard. 이 short-horned 하니까 뭐 짧은 뿔을 가진 도마뱀. 자, 이 도마뱀은 뭐 머리에 뿔이 있는지 모르겠다. 어쨌든 이 도마뱀은 small, 작고 flat, 납작하고 어떤 둥그스름한 도마뱀입니다. 그런데 그 도마뱀은 short, 아주 짧고 stubby, 아주 퉁퉁한 어, 뿔을 갖고 있습니다. 어, 뿔을 가지고 있네. 그지? 어, 퉁퉁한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뭐 퉁퉁한 어떤 문퉁퉁한, 그러니까 어 이거 뭐라고 해야 될까? 통통한데 좀 땅딸막한 이런 뿔이라고 해야 되나? stubby 하면 그러니까 좀 작고 땅딸막한 그런 뿔을 가지고 아, 뿔을 가지고 있습니다. They are found. 그들은 발견되어집니다. 어떻게? 어, 그 사막에서. 그리고 어, semi-arid 하면 이게 arid 건조 지역인데 semi니까 반건조 환경에서 발견됩니다. 어디에? 바로 North and Central America, 북 그리고 중앙 아메리카에 이곳에서 발견됩니다. During hot weather, 아주 더운 날씨 동안, 왜 기간을 나타내는 명사가 올 때는 이렇게 during을 쓰지. They are most active. 그들은 가장 활동적입니다. 뭐 동안? 아침 시간 동안. 이것도 사실 예를 들어서 이게 뭐 two hours, three hours 이렇게 정확하게 어, 숫자가 나와 있으면 for를 쓰는데 이거는 그냥 아침 시간이라는 전체적인 개념으로 쓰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또 during으로 쓰는 거다. 그래서 그들은 가장 활동적입니다. 아침 시간에. 그리고 덜 활동적입니다. 오후에. 자, short-horned lizard는 prefer, 선호합니다. 뭐를? 부드럽고 모래 재질의 흙을. 그런데 그 흙은 어디? 또 돌 근처에 있는. 그런데 그곳에서 그런데 그곳에서 그들은 can blend in. 자, 뭐야? 그 배경과 잘 섞일 수 있습니다. 자, 아마 이 보호 색깔을 할 수가 있나 봐. 자, 그래서 어쨌든 그러한 곳에서 선호한다. 이런 얘기가 나왔고, 그러면서 어, they can quickly, 그들은 재빠르게 어, 굴을 팔 수 있습니다. 어디로? Into loose soil 한 뭐냐 하면 좀 느슨한, 이렇게 단단한 흙이 아니라 어떤 느슨한 그 흙 속으로 뭐 하기 위해서? To hide, 숨기 위해서.
자, 그들의 색깔은 varies, 어, 변합니다. 자, 뭐로부터? red brown, 어떤 적갈색으로부터 어디까지? 좀 누리끼리한 회색으로까지. 그리고 뭐에 따라서? 이건 분사구문이지. 뭐에 따라서? 그들의 주위 환경에 따라서. 해놓고 since는 부사절이다. 왜냐하면 그들의 색깔이 어, 그들에게 어떤 camouflage, 자, 어떤 위장을 제공하기 때문입니다. 자, depending on은 이건 뭐 분사구문이고, 이거는 왜? 그 색깔이 뭐뭐에 따라서 어, 바뀌는 거니까 ing가 왔고, 이 varies는 이게 자동사야, 자동사. 그렇기 때문에 수동태가 없다는 거다. 자, 그리고 그들의 underside, 그 아랫면은 is white, 하얀색이고, 그리고 밝은 회색입니다. 뭐, without spots, 점이 없는. 자, 그래서 when threatened 하면 그들이 어, 위협받았을 때, 자, 이렇게 부사절에서 피피가 나왔다는 거는 주어 비동사가 생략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그들이 위협받았을 때, they are capable of. 그들은, 자, 뭐 할 수 있지? blowing up. 그들의 몸을 부풀릴 수 있습니다. 어디까지? 자, 그들의 보통 사이즈의 두 배까지 몸을 부풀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if this proves insufficient, 만약 이것이 불충분한 것으로 판명된다면 they shoot blood. 어휴, 그들은 피를 쏩니다. 와, 이건 뭐 공포 영화도 아니고 뭐로부터? 그들의 눈으로부터. 뭐 하려고? To confuse their predators. 그들의 포식자를 혼동시키기 위해서. 자, 그 피는 can travel, 날아갈 수 있습니다. 어떤 거리? 바로 삼 피트까지의 거리까지. 삼 피트니까 거의 뭐 구십 센티미터, 한 일 미터 정도가 이렇게 쑥 날아가나 봐. 그지? 이렇게 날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내용 일치 문제로서 좀 한 번 더 좀 점검을 했으면 좋을 것 같다. 뭐 어법은 아까 선생님이 언급한 부분 정도 체크하면 될 것 같고. 오케이, 수고했다.